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사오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완전한 복음을 말씀 속에서 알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냐면 이런 말이 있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당연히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습니다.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떻습니까? 가는 말이 분명히 고왔는데 오는 말이 곱지 않아. 나는 꽃을 줬는데 그 사람은 나에게 똥을 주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때 많이 실망을 하게 되고 낙심을 하게 됩니다. 내가 계속 이렇게 선을 행하는 것이 나만 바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또 나는 잘 안 되는데 불신자, 심지어 악인이 너무 잘 된다. 우리가 그럴 때에 또 낙심하게 되기도 합니다. 또 이런 질문도 있습니다. 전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냐, 아니면 내가 해야 되는 거냐, 이런 고민도 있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성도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그러고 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는데 또 그러다고 가만히 있어서는 또 안 된다고 그러고, 뭘 말하는 것인가, 그런 고민에 빠지게도 됩니다. 오늘의 제목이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보내고 얼마 안 돼서 또다시 편지를 보냅니다. 편지를 우리가 보낸 다음에 얼마 뒤에 또 보내면 왜 보내겠습니까? 내용도 비슷한 내용을, 재림에 대한 내용을 또 왜 보냈을까요? 못 알아듣는다고 생각하니까, 안 바뀌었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또 보내는 겁니다. 또 아니면 편지를 왜 비슷한 내용의 편지를 금방 또 보냈을까요? 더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의 상황은 성도들의 믿음이 자라고 서로 사랑하고 소망으로 인내하고 있었지만 여전히 성도들은 고난과 박해 속에 있었습니다. 또 바울을 공격하거나 미혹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미 예수님 오셨다. 너희는 버림받은 자들이다. 이런 사람들이 데살로니가에 있었다는 겁니다. 또 헛된 종말론을 핑계로 어차피 예수님 금방 오시는데, 아니면 이미 오셨는데 뭐하러 열심히 일하고 이렇게 살겠냐, 그 핑계로 게으르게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끼치는, 해를 끼치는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중에 전서와 상황이 거의 비슷합니다. 또 전서와 후서의 그 간격이 되게 짧습니다. 비슷한 내용의 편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번 더 강조하는 것이죠. 그 아, 내용이 무엇이냐? 택하심과 부르심입니다. 그래서 일 장에 보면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다시 나타나시는데 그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형벌을 내리고 성도들에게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에게 놀랍게 여김을 얻으십니다. 그래서 주의 날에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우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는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형벌을 내리고 성도의 가운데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그 안에서 예수 안에서 우리도 영광을 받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주의 날에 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지만 주의 날에 안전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주의 날은 한편으로는 형벌의 날이고 한편으로는 완성과 안식에 들어가는, 성도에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안식과 완성에 들어가는 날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전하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그 안에서 이미 의롭다고 하시고 또 지금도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가고 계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라게 하신다. 이거를 저는 정말 느끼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고대하는 영광과 아, 안식과 완성에 이렇게 들어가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이유를 데살로니가 전서에 뭐라고 밝히고 있냐면 항상 우리와 함께하기 위함이다. 그래서 우리의 과거나 우리의 오늘이나 미래나 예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미 의롭다 하신 것, 우리를 이 땅에서 거룩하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어 나가시는 것과 완성, 영화롭게 하시는 그 일 가운데 예수께서는 항상 함께 하신다. 이것이 우리에게 전하는 복음입니다.
또 이 땅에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또 우리가 학, 어, 또 그 일하는 것과 또 가정 가운데서 또 우리가 만나는 사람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 정말 이 사랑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힘쓰잖아요. 그런 나라와 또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완성될 나라 가운데서도 어디서도 예수님께서는 주인 되시고 다스리신다는 것이 데살로니가후서에서 전하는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을 위해서 부르셨습니다. 이 장 십 절, 십이 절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않는 사람, 진리를 믿지 않는 사람, 똑같은 사람이죠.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않거나 예수님의 사랑을 거부하거나 진리를 믿지 않는 사람 똑같은데요. 또 똑같이 뭐냐? 곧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이 심판을 받게 하려고 거짓 것이 믿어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즉 죄를 사랑하는 자가 이단에 빠져 있게 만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심판 받아야 돼요. 저는 요 성경을 보면서 좀 약간 무서웠어요. <laughs> 왜 이단에 빠지냐? 빠지게 만든다. 죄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심판을 받아야 된다. 면하면 안 되니까. 이게 이 십삼 절에 이어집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신다. 그러니까 우리의 행동이나 행위로서가 아니라 처음부터 택하셔서 어떻게 구원하십니까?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신다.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실제적인 원동력은 어디서 나오냐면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에서 나오고, 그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는가 하니까 진리를 믿음으로 된다. 그래서 택한 우리가 우리를 하나님이 불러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받게 한 자들을 부르심에 합당하게 지금 살아가는 이 순간 만들어 간다는 겁니다. 하나님. 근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셔서 구원한 자들을 어떻게 구원에 합당한 자로 만드느냐? 선을 행하고 환난 중에 인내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한편으로는 두려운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게 한편으로 택함을 받은 사람에게는 굉장히 감사한 내용. 그래서 두렵고도 감사한 내용, 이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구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지금 아름다운 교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게 하신다면 우리는 뭘 하냐? 우리는 뭘 하느냐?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사람을 처음부터 택하시고 부르셨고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럼 우린 뭘 하느냐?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하나님을 대신하여 부르는 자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 하나님을 대신하여 부르는 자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복음 증거자의 입술을 통해서 사람을 부르신다. 아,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또 이런 우리가 생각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빨리 이 삶이 끝났으면 좋겠다. 그냥 빨리 안식과 빨리 천국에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은 사랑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만들어 나가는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사랑하여 수고해야 됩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데살로니가 전서에 이어서 또다시 게으름을 경고합니다. 바울팀은 무질서하게 행하지 않았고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하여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아무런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어, 그렇죠. 중요한 것은 일을 하고 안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사랑하여 수고하고 폐를 끼치지 않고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 거죠. 내가 다른 것을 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다른 일을 해서 더 많은 사람에게 이 사랑을 끼칠 수 있다면 그렇게 하는 것이 합당한 거겠죠. 거기에 더 유리한 쪽, 더 사랑할 수 있는 데에 유리한 쪽으로 선택하면 명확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사랑할 수 있겠냐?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겠냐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내가 지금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가 명확해집니다.
그래서 바울이 왜 일하면서 이렇게 사역을 했느냐? 그럴 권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사랑의 본을 보이기 위해서. 사랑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주는 것이고 생명까지도 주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본을 보여주고 또 바울팀도 그를 따르는 본이 되고 그래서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그 본이 되라. 데살로니가 전후서에 공통으로 나오는 게 뭐냐면 바울이 칭찬을 하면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여 온 지방에 있는 사람들에게 본이 된다. 그래서 바울팀의 본, 데살로니가 교회가 된 본, 그리고 예수님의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본이 뭐냐, 무엇이냐? 서로 사랑하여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무례히 행하지 않고 주, 주다가 주다가 생명까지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생명까지 주기를 아끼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랑의 수고와 사랑에는 수고가 따르게 돼 있습니다. 오늘, 오늘 점심도 잘 준비해 주셨는데 사랑에는 수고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성도는 하나님을 위해서 사람을 사랑해야 됩니다. 이게 간단한 거예요. 너 왜 이렇게 사람만을, 사람을 막 사랑하는 거냐? 그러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사랑하게 되면 어떡하냐? 이런 생각이 아니라 간단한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게요, 삶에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간접적인 예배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예배하는 방법은 우리가 지금 예배하듯이 함께 예배하는 것도 있고 혼자서 기도하는 것도 있겠고 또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인데 그 영광을 위해 사는 게 뭡니까? 구체적으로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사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나타낼 것이냐? 어떻게 나타내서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것인가 했을 때 뭐겠어요? 사람에 대한 거예요, 결국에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않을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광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성도를 부르셨습니다. 고난은 뭐냐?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가 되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구원에 어울리는 사람입니까? 우리의 오늘의 모습을 보세요. 우리가 천국에 어울리는 사람이에요? 저는 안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제가. 천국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완성에 어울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삶을 돌아보면요. 우리는 사랑받을 만한 모습을 갖추기 전에 먼저 사랑을 받은 사람.
예수님의 사랑은 오래 참음과 온유, 유익을 구하지 않는 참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사랑 때문에 수고하시고 주시다가 주시다가 생명까지 주셨어요. 그게 우리가 먼저 받은 사랑이에요. 자격을 갖추기 이전에 우리가 그 사랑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으로서 합당하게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당연히 모자라게, 합당하지 않고 모자라게 살고 있어요. 그런데 합당한 자가 되게 만든대요, 하나님이. 우리가 받은 이 구원과 사랑과 하나님 나라와 이런 거에 합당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뭘로요? 선을 행하는 것과 고난을 통해서 그렇게 만든다. 그래서 선과 고난을 통해서 자라는 게 중요한 것이지, 성도는 적선이라고. 적선. 불교에서 얘기하는 거죠. 적선. 적이 뭐예요? 적금할 때 적이에요. 쌓을 적이에요. 적선은 선을 쌓는 거예요. 선을 쌓아서 거기 뭐 거기서 구원이라고 표현하진 않지만 어떤 경지에 도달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잘 되기 위해서 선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천국 가기 위해서 선을 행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하, 우리는 사랑을 먼저 받았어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먼저 보장을 받았어요. 그런데 보장받은 하나님 나라에 어울리는 사람이 돼가는 과정이 선을 행하고 또 고난 가운데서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자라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나는 안 되는데 왜 불신자는 잘 되냐? 저 사람은 대충 신앙생활 한단 말이에요. 뭐 여긴 없지만. <laughs> 근데 나는 빡세게 신앙생활 한단 말이에요. 나만 바보 되는 거 아니에요. 쟤는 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우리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많이 한다니까요. 특히 좀 신앙생활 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저 사람은 대충 신앙생활 하는데 저 사람이 하는 기도는 다 응답이 잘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은 마음대로 화내는데 나만 참으면 나만 바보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틀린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성도의 수고는 잘 되기 위한 밑거름이 아니라 자격 없이 사랑받은 자로서 당연합니다. 성도. 성도가 사랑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받았으니까. 또 의롭다, 칭의와 성화와 영화로 부르시는 따뜻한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을 갖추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고를 통해서 천국에 가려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어울리는 모습으로 만들어져 가는 겁니다. 때로는 고난과 좌절을 통해서 하나님과 어울리는 사람, 우리 살아가다 보면 그렇잖아요. 저 사람 성도라고 얘기하는데 너무 예수님하고 <laughs> 간격이 너무 멀어요. 아, 우리 먼데, 우리 다 먼데 너무 멀다. 그런 경우가 많죠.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빚어가시냐? 선, 수고와 사랑하여 수고하는 것과 고난을 통해서 만들다. 그렇다면 선을 행하다 낙심할 이유가 없다. 왜요? 우리는 선을 통해서 뭘 이루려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뭘 쌓아 올리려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격이 없는 우리를 부르셔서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만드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의 선이 내가 생각하기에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할 때, 그리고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한다. 이것도 내 생각이에요. 우리가 인생을 다 살아본 것도 아니고 당장 내가 이번 주에 선을 행했는데, 이번 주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는데 아무 결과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다음 주에 나올지, 내년에 나올지, 십 년 뒤에 나올지. 농부가 씨 뿌리고 바로 안 난다고 아 망했어, 땅 갈아엎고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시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곡식단을 거두리로. 우리가 자녀에 대해서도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사람에 대해서도 씨를 뿌리는 겁니다. 당연한 거죠. 또 우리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회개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도 함께 영광을 받게 하실 예수님께 돌아가는, 먼저 사랑받은 자로서 자격 없는 자들을 사랑하여 수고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보내시냐? 우리를 부른 데서 보내, 부르신다. 우리가 어떤 곳에 있었습니까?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고, 내가 지금 맞게 가고 있느냐? 나만 바보 되는 거 아니야. 불신자가 더 잘 되고, 불신자 덜 잘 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악한 사람이 너무 잘 되고 낙심하게 되고, 우리가 그런 데 있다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선을 행하는 것은 부르심과 택하심을 우리가 받았고 벌써 이미 처음부터라 그래요. 처음부터 받았고 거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뭘 선을 통해서 우리가 쌓고 우리가 천국에 도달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받은 사랑에 부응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번 주간에 어디로 보내시겠습니까? 잘 되려고 노력하다가 벽에 막혀서 좌절된 사람들에게 우리를 보낸다. 우리의 수고는, 성도의 수고는 그런 수고가 아니라 그래서 당신이 다른 수, 낙심이 할 수가 없는 그런 수고를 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우리는 잘 되기 위해서 수고하지 않아요. 사랑받았기 때문에 수고하고, 우리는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그 부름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수고합니다. 당신은 수고를 했는데 당신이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낙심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런 수고는 계속 어려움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부르셔서 답을 주시고 우리를 다시 그곳으로 보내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그 참된 이유를 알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여 주셨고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교회가 되게 하시고 있는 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게 하시고 영원한 나라에 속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나라에 어울리는 모습으로 우리를 빚어가시되 사랑의 수고와 소망에 인내할 고난을 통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하다 낙심할 이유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선을 쌓거나 천국에 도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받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에 어울리는 자가 되기 위하여 그렇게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답 없는 사람들에게, 수고하다가 내 뜻대로 안 돼서 낙심한 자들에게 답을 주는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